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바이엘 사 권의 십육 번을 공부하는데요. 바장조 음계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어, 비교적 간단한 곡인데요. 에, 바장조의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걸 공부하는 겁니다. 그동안은 다장조 위주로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 예, 바장조가 나왔습니다. 바장조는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은 내림표가 한 개가 있어요. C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장조 칠 때는 C 칠 때는 요 검정 건반을 쳐야 됩니다. 그거를 주의해서 쳐야 되고요. 또 바장조의 도 자리는 파가 됩니다. 그래서 파부터 시작을 하는 거, 요 두 가지를 이제 주의해서 공부합니다. 먼저 처음에 낮은 음자리표에서부터 시작했죠. 왼손부터 칩니다. 파 자리를부터 칩니다. 파 자리가 도라고 했습니다. 바장조는 파를 치고요. 솔, 라, 시 검정건반 칩니다. 그 다음에 도, 삼 번으로 레, 미, 파. 자, 마지막 파 위에 보면 느림표가 있어요. 이럴 때는 한 두 박자에서 세 박자 동안 더 이렇게 눌러줍니다. 자, 손가락 번호 주의하시고, 또 음계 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소리가 고르게 나야 됩니다. 박자도 고르, 또박또박 똑같이 나야 되고요. 소리가 고르게 이렇게 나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올림표, 여기 검정 건반도 쳐야 되고, 손가락이 다섯 손가락이 길이가 짧기 때문에 어떤 거는 힘이 강한 손가락이 있고, 어떤 손가락은 새끼손가락 같은 거는 힘이 약하겠죠. 좀 짧고 가늘잖아요. 그런데 소리가, 소리를 고르게 내기, 내야 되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해서 소리를 잘 들어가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왼손 연습 잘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해 보세요.
왼손 연습이 잘 되시면은 세 번째 마디는 이제 오른손 연습입니다. 오른손도 파부터 시작했죠? 파, 솔, 라, 사 번 손가락으로 시 검정 건반 칩니다. 일 번으로 도, 레, 미, 파. 마지막 파 위에 보니까 느림표가 있어요. 여기서도 두 박자에서 세 박자 동안 눌러줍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소리가 일정한 소리가 나게끔 연습해 보세요. 박자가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지 않게 어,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소리도 또박또박 이렇게 나야 됩니다. 어떤 건 크게 치고 어떤 건 작게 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합니다. 자, 오른손 왼손이 이제 잘 되셨으면 다섯 번째부터는 양손으로 칩니다. 그래서 오른손만 쳐보면요. 다섯 번째 마디 다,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자, 일단 두 마디를 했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처음에 파는 한 박자고요. 그 다음부터는 팔분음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 박자 치고 그 뒤부터는 좀 빨리 쳐야 되겠죠. 팔분음표니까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또 사분음표 나왔죠? 미, 레, 도, 시, 라, 솔. 처음부터 빨리 치지 마시고 천천히 쳐보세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사 번으로 시 내림표 검정건반, 라, 솔. 천천히 또박또박 쳐보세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그 다음이요. 오른손 연습 잘 될 때까지 하셔야 돼요. 왼손 파, 솔, 라, 시 검정건반, 레.
자, 여기는, 여기까지는, 요까지는 이제 앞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랑 똑같은데 내려갈 때는 반대로 내려갑니다. 미, 레, 일 번으로 도, 이 번으로 시, 검정 건반, 파, 솔. 자, 여기까지 두 마디만 하게 해보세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아, 미, 레, 도, 시, 라, 솔. 또박또박 손가락 번호 주의해서 소리 들어가면서 천천히 연습하시고요. 오른손 왼손이 이제 잘 되면 양손으로 쳐봅니다. 처음에는 어려워요. 처음에는 손가락 번호가 일 번으로 치고 왼손 오 번으로 쳤잖아요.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치고 왼손 사 번으로 칩니다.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은 너무 어렵습니다. 그냥 똑같이 파를 친다, 똑같이 솔을 친다, 똑같이 라를 치는구나, 똑같이 시 검정 건반 일 번으로 똑같이 도, 그 다음에 레를 똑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미, 파, 그 다음에 미, 레, 도. 자, 손가락 번호 주의해서 시 검정 건반, 그 다음에 라, 솔. 이렇게 개 이름이 똑같다, 오른손 왼손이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치면은 저 쉽습니다. 손가락 번호를 생각하며 치면은 좀 어려워요. 자, 천천히 쳐봅니다. 파, 아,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아, 미, 레, 도, 시, 라, 솔. 천천히 또박또박 소리가 고르게 칩니다. 손에 좀 익숙해지면, 계속 치다 보면 손에 익숙해지면 좀 빨리 쳐도 됩니다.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시간이 좀 걸리실, 걸리실 거예요. 자, 연습을 이제 오랫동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마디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다 팔분음표로 되어 있죠? 똑같이 칩니다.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하고 똑같은데 다 팔분음표이기 때문에 똑같이 그냥 친다. 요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쳐보세요. 여기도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가 연습이 잘 돼 있으신 분들은 마지막 두 마디를 금방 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섯 번째부터 네 마디를 한번 연결해 봅니다. 네 마디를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아, 미, 레, 도, 시, 라, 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자, 네 마디, 어, 잘 될 때까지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를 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미, 레, 도, 시. 천천히 쳐서 틀리지 않고 딱 쳤다 하면은 공부가 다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손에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이제 속도가 더 빨라지고 소리도 더 좋아집니다. 약간만 더 좀 빠르게 쳐봅니다. 자, 스케일 음계가 이제 중요한 이유는 예, 바장조 곡을 칠 때 음계를 잘 치시는 분들은 바장조 곡을 좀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도 어, 음계 시험을 봅니다. 그 정도로 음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충분히 잘 해두시면은 어, 피아노 치시는데, 바장조 곡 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여기서 수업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바장조와 관계된 곡들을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